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은요, 목마가렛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화원에 가서 보니까 목마가렛 꽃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특히 아직 큰 종은 많이 나와 있지 않은데 작은 종에서부터 시작해서 푸릇하게 올라오는 목마가렛, 그리고 좋은 관리를 했다고 하는 외목대로 올라온 목마가렛이 매대에 꽃들이 유난히 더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시기여도 그렇게 키워가는데 힘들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목마가렛 앞으로 지금 구입하면 올해 10월까지 11월 초까지도 계속해서 꽃을 서너 번 정도 꽃을 볼 수 있는 목마가렛이기 때문에, 그리고 키워가는 보람을 또 많이 느낄 수 있는 목마가렛이기 때문에 얼른 소개해 드리고 싶었어요. 영상에 같이 올려드리고 싶은데
하나 가져갈까? 너무 예뻐요. 흰색 너무 예뻐하는데 4,900원에 나왔어. 외목대로 키워가면 예쁘겠다. 하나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키 큰 아이를 하나 데려가야 돼.
이 화원에 나와 있는 목마가렛은 줄기가 좀 예쁜 아이들을 골라서 가져갈 수 있고, 아예 이렇게 대놓고 외목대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아래에서 이렇게 보면서 조금 튼튼하게 줄기가 굵은 마가렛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목마가렛을 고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키워가는 과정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포트 하나로 되어 있는 목마가렛 붉은색과 흰색을 저는 사왔어요. 이제 붉은색 같은 경우는 사온 지 5일 정도 됐는데요. 그때 꽃들이 엄청 많았어요. 많이 폈죠. 벌써 그 사이에는 시든 꽃도 보이고요. 또 피어내려고 하는 꽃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아래를 보면 저는 일부러 뿌리가 나와 있는 목마가렛 포트를 가지고 왔는데, 처음부터 꽃을 좀 많이 보면서 예쁘게 피어 있는 꽃을 <laughs> 보고 싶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 걸 가져오시고, 아니다, 분갈이 해서 앞으로 계속 피어낼 꽃들을 보고 싶다 그러면 6개 정도 꽃이 피어 있고 나머지 꽃봉오리가 있는 걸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포트 안에서도 보니까 저는 물을 마르게 하지는 않았거든요. 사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하지 않거나 따뜻한 곳에 있을 때는 물을 금방 흡수를 하고 또 빨리 시들기 때문에 포트 자체로 이렇게 두다가 죽는 경우를 맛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 사가지고 오셨다면 바로 분갈이를 하셔서 지금 시기라면 조금 추운 곳에 따뜻한 데 두지 않고 오히려 옥상 공간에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지만 영상의 기온을 <laughs> 유지하고 있는 조금 서늘한 곳에 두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사가지고 왔을 때 바로 분갈이를 하지 않으실 거라면 물의 중요성을 말씀해 드렸고, 두 번째는 꽃이 많이 피어 있을 경우라면 집에 3일, 4일 그렇게 뒀다가는 잎이 마르기 시작하고 영양분을 다 빼앗기는 그런 수순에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떠나서 영양분 자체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1.5배 화분으로 바꾸던가 한 3배 정도까지라도 화분으로 빨리 옮기셔서 듬뿍 물 주시고 서늘한 공간에 두시는 것을 권합니다. 만약에 온실이 없다고 하실 경우에요.
아파트 베란다도 좋을 것 같고, 주택이라면 햇볕이 들면서 서늘한 공간, 그런 공간이 없다 그러면 창가에 햇볕이 드는 공간에 두면서 물을 빠뜨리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도 물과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여기는 지금 꽃이 많고 흰색 꽃은 마가렛은 꽃이 좀 적어요. 이 둘을 똑같이 분갈이를 하지 않고 5일 정도가 되었는데 똑같이 두었는데도 불구하고 빨간색은 빨리 시들고 빨리 처지고 마른 잎들이 쏙쏙 보이기 시작했어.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같은 포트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이 물을 주고 안 줄 때는 똑같이 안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싱싱하게 잎들이 푸릇하게 아직 살아남아 있죠. 외목대로 키우실 거라면 여기 대가 이왕이면 좀 튼튼하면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짧은 것보다는 여기 흰 꽃처럼 이렇게 길게 <laughs> 되어 있는 목 마가렛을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 때 포인트는 아니고요. 가지고 와서 하루 이틀 묵혔거나 아니면 분갈이를 했는데 약간 시들거리면서 힘을 못 쓰고 있는 경우는 영양제를 올려주시고, 죽은 꽃들은 색깔이 연하게 되어 있거나 같은 여러 꽃들보다는 오래되었다고 생각되는 꽃들은 잘라내시는 게 영양분을 덜 흡수하고 영양이 고루고루 <laughs> 갈 수 있어요. 약간 그 점에서 주의하면서 키워내시면 될 것 같고, 저 며칠 5일 정도 분갈이를 안 했는데 잎들이 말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보이는 대로 너무 작은 꽃봉오리는 잘라 주셔도 괜찮아요. 지금 여기서 보면 이 포트에 있으면서도 이 작은 꽃이 지금 피었어요. 이 꽃은 이제 집에 와서 피워낸 꽃이에요. 시든 꽃들은 잘라내고요. 벌써 화분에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심었다고요? 사기를 좀 쳤습니다. 잠깐 이따 보여드릴게요. 사가지고 와서 5일 정도 지났지만 분갈이를 해줄 때 포인트는, 이렇게 키가 있는 목 마가렛은 화분이 자체가 처음부터 포트가 좀 작아요. 벌써 뿌리가 이렇게 해서 밖으로 삐쳐나오고요. 겨울 동안 아니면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엄청 따뜻한 비닐하우스에서 잘 자라고 있었음을 증명이라도 하듯 이렇게 잘 컸죠. 뿌리도 잘 내렸고요. 특히 목마가렛 같은 경우는 뿌리가 아주 왕성하게 잘 뻗는 식물이에요. 작은 목마가렛이라도 너무 작은 화분보다는 이 포트의 두세 배 정도 되는 이런 토분이나 플라스틱 화분도 괜찮고요. 그런 크기의 화분이라면 좋을 것 같아요. 토분 17호인데 벌써 심었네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심지는 않았고요. 제가 요 포트를 이렇게 안에다 넣고 흙을 밖으로 채웠어요. 채우고 화분을 넣어보고 그냥 편안하게 쏙 빼서 넣어 보려고 합니다. 며칠 심지를 않았더니 이렇게 이파리가 말랐습니다. 목 마가렛 같은 경우는 뿌리를 잘 뻗기 때문에 한 두세 배 정도 큰 화분에 심어 두시면 그래도 여름쯤에 심각한 물수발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봄에는 하루에 한 번 정도지만 여름에 더위가 찾아오면 아침 저녁은 이 물수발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죽습니다. <laughs> 말라요. 물을 참 좋아하는 식물에 속합니다. 그래서 초급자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목마가렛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보시면서 잎이 말라지거나 시들거릴 때 항상 물을 체크해야 되는 그런 식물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3배 정도 되는 화분을 가지고 왔고, 제가 포트를 이대로 뺄 거예요. 지금 사가지고 온 마가렛 정도의 포인트는 이 정도 크기인데 너무 뱅글뱅글 뿌리가 많이 돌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색깔이 묵은 뿌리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꽃도 많이 피어 있어요. 그래서 친구는 그대로 그냥 넣을 거예요. 4월 정도만 돼도 요 묵은 뿌리를 걷어내고 영양분을 듬뿍 줘서 꽃을 피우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꽃이 많이 피었기 때문에 이대로 꽃을 보고 요 뿌리가 뱅글뱅글 돌아서 앞으로 더 성장을 한다 그러면 저는 오히려 이 화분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빼서 뿌리를 걷어내고 다시 심는 방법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높은데 화분을 걷어냈고요. 뽕 그 자리에 다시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여기서 뱅글뱅글 돈 그 뿌리들이 좀 펼쳐져서 안에서는 흙에 활착이 돼서 살아나지 않을까 싶고, 화분에서 밑에 뿌리가 나오는 정도까지만 되면 한번 이 화분을 걷어내서 중간이라도 여름이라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더운 여름에는 좀 힘들 수는 있는데 괜찮아요. 이 뿌리가 <laughs> 나올 정도면 엄청 잘 살았다라는 반증이기도 하니까 그때 되면 이제 뿌리를 약간 뜯어내서 다시 이 화분으로 심어도 될 것 같아요. 더 큰 화분으로 가지 않고 그냥 이 정도의 크기에서 이만큼 크기를 키운다고 해도 참 멋진 목마가렛이 될 것 같습니다. 죽은 잎들은 잘라내고 위에 붉은 마사 이렇게 해서 송이 올려둘 거예요. 아, 영양제를 안 뿌렸다. 네, 영양제는 그냥 위에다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심어내고, 이 흰색 화분을 가지고는 제가 어떤 흙을 썼는지 말씀드릴게요. 요 제일 아래에는 두꺼운 난석, 휴가토라고 요 아이를 많이 올렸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만큼 정도 무거운 흙이 있어요. 실내외 조경용으로 용토라고 하는데 무거운 흙이 있어요. 그거를 한 이 정도 <laughs> 올렸고, 그 다음은 전체적으로 경량급의 흙이 나와 있어요. 코코피트, 엑비스, 질석, 펄라이트가 골고루 섞어진 흙입니다. 이게 화원에 가면 봉지째 팔고 있고요. 경량급의 흙들은 경량이라고 적어져 있기도 해요. 하나 화분은 이렇게 붉은 화산석을 송이를 올렸고요. 여기 화분에는 마사를 합니다. 마사를 넣어 놓으면 좋은 게, 가벼운 흙을 썼을 때는 이렇게 마사를 깔면요, 흙이 날아가지 않아요. 화산석보다는 송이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마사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미리 영양제를 넣지는 않았는데
뭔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렇게 가운데 화산석 올려도 좋겠죠. 포인트로 이렇게 화산석 올려도 되고요. 여기는 화산석만 있으니까 이렇게 가운데로 마사 조금 올려줘도 되겠네요. 이렇게. 이제 핀 꽃들은 상큼한 색들이 보이고 있고, 오래된 꽃들은 조금 진한 꽃들이 보이긴 하죠. 하얀색 마가렛은 오래된 꽃들은 이 가운데 붉은색이 없어지고 이렇게 노란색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핀 꽃들은 빨간색 점박이가 있어요. 보시면 알겠죠? 빨간색 점박이가 이제 튀어나오는 아이들이니까 오래된 꽃들은 어떤 것이겠다 보시면서 너무 많이 피어 있어서 꽃을 정리해야 될 시기는 빨간색이 없는 아이들부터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작업을 끝내고 옥상 공간에 올라왔습니다. 온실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2월 22일입니다. 오후 5시 22분인데 14.8, 15도 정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여기에 꽃핀 아이들 올려다 두면 왕성하고 싱그럽게 많이 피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꽃을 피는 데 있어서 유지할 수 있는 온도라 생각이 됩니다. 남부지방에서 노지에서 자라는 유리 호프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계속 느리게 느리게지만 꽃을 계속 환하게 피워주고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꽃밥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어제 작업했던 건 이쪽으로 올렸고요. 이 공간에서 15도 정도 되는데 따뜻한 실내에서 뒀다가 너무 따뜻한 공간에 있다가 물을 마르게 했더니 일차 죽은 듯한 모습이었는데 제가 물을 주면서 살려냈어요. 이 오른쪽은 거의 죽어가는 단계처럼 되었고 여기가 지금 살아있는데 요거라도 유지하면서 일단 옥상에서 올렸더니 푸릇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죽어있는 느낌을 보고 이쪽으로 올렸어요. 조금 살아남았습니다. 옥상 공간에 있었던 이 마가렛은 이렇게 푸르게 풍성하게 살아남았습니다. 옥상 공간에서 아직 꽃을 피우지는 않았는데 꽃밥이 올라올 것 같은 느낌으로 변하고 있는 중인데요. 제가 3월 말에 사와서 11월까지 집에서 키웠던 목마가렛은 이렇게 살려냈습니다. 한 2월 중순만 돼도 꽃밥이 조금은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영양제 올려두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을 이렇게 올려두었습니다. 오늘은 목마가렛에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